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요즘 하는 덱들을 보시면 메카 쪽, 선의 쪽, 레이저단 쪽 이 세 개를 주로 합니다. 이제 가끔씩 잘 풀리면 reroll deck이나 비에고 이쪽을 선택을 하는데 웬만하면 위에 세 가지 덱을 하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상점만 보더라도 레넥톤 애쉬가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레이저단을 보면서 가야 됩니다. 자, 레이저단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딜이 세기 때문에 방템이 많을 때 가는 게 좋고, 자, 지금처럼 곡궁 장갑이 있다면 빌드업으로만 활용을 하면서 메카 쪽으로 바꾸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 돼요. 자, 람머스는 초반에 쓰니까 가지고 있고요. 자, 르블랑 같은 경우에도 자동 방어 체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겠습니다.
놀아드리지.
자, 이러면서 나머지 페어를 준비하면 되는 거고요. 자, 유미, 뽀삐, 룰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선의를 빌드업할 때 좋은 편이긴 한데 우리가 연운이나 지팡이, 뭐 방템이 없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고민할 게 없이 르블랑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자동 방어 체계 왕관을 먹으면 되는 거죠. 자, 카밀을 주면서 블리츠 나왔으니까 바로 사자동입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 처음부터 받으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스택에 관련된 걸 먹는 게 좋고, 자, 첫 번째 거 먹겠습니다. 자, 사자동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레벨업 하면서, 자, 레넥톤으로 싸움꾼을 받을 수 있긴 하지만 람머스가 더 셉니다. 자, 이거는 골드로 갈게요. 자, 물론 스택을 계속 쌓으면서 갈 수도 있겠지만 골드를 먹었을 때 스노우볼을 많이 굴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이템만 봤을 때는 정손의 보석 건틀렛이 있다 보니까 일단 르블랑한테 아이템을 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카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이 나오거나 무법자가 들어갔을 때 센 건데 같은 일성일 때는 르블랑이 세겠죠. 자, 그래서 정손 복원을 먼저 줬습니다. 전투 시작한 다음에 체력 십오 획득. 자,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골드 획득이라고 하니까 이 유닛들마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카밀한테 일 원이 떨어졌어요. 자, 이러면 지금 창고를 다 팔았을 때 십 원 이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되네요. 다 팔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스택도 쌓고 돈도 벌면서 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팔 레벨을 가는 게 되게 수월할 거예요. 자, 후반에도 그렇게 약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지금 거의 다 일성이긴 하지만 레벨업을 빨리 하면서 그거를 메꾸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레벨업을 빨리 해주겠습니다. 자, 빨리 해주는 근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하나는 이 연승이니까 삼 연승을 위해서. 자, 두 번째는 골드 획득이 유닛별로 이십오 퍼센트니까 빨리 레벨업 하면은 일 원을 더 얻을 확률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잭스한테 일 원 떨어졌습니다. 오 레벨 안 찍었으면 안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잭스를 넣으면서 삼 연승도 확정이 났고요.
자, 문제는 조합을 짜야 되는데 당연히 자동방어 체계에서는 소라카를 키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석 건틀렛 정의의 손길에다가 르블랑한테 블루를 줬다가 나중에 소라카한테 넘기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 우선적으로 갖고 올 아이템은 딜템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일단 방템부터 챙기는 게 좋긴 합니다. 자, 곡궁이 있으니까 즈로 차원문이나 거인의 결의, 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이고, 먹지 못한다면 망토를 챙겨오면서 자동방어 체계 왕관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람머스 페어. 자, 일단 조이가 나왔으니까 넣어주면서 해커 시너지까지 챙겨주고요. 자, 여기서 람머스 대신에 잭스를 쓰는 게 조금 더 셀 수도 있어요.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뒤집개를 하나 먹을 수 있다면 바로 이제 육자동까지도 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여기서 이성이 조금 붙어 있었다면 이분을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졌어요. 자, 여기가 벌써 초가스가 이성이기 때문에 르블랑 이성이 빨리 붙을 확률이 큽니다. 자, 그럼 이제 나중에 자동방어 체계를 빼게 된다면 소라카가 나왔을 때 카밀을 빼는 게 좋아 보여요. 이제 선의 쪽으로 갈 거다 보니까 카밀을 빼면서 소라카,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리츠랑 같이 리신을 쓰는 겁니다. 나머지 선이랑 피들스틱, 우르곳을 써주면 끝이에요. 자, 이거 람머스 자동방어 체계 빼주면서 이자를 봐주겠습니다. 자, 확실히 르블랑 같은 경우는 캐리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쟤는 이제 영웅 증강체가 나왔을 때만 끝까지 가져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르블랑이 압도적으로 잘 나오면서 삼성이 빨리 찍힌다면 그때는 쓰겠지만 웬만하면 넘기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거는 어차피 연패 중이기 때문에 잭스랑 람머스 바꿔주면서 이자를 봐주겠습니다. 자, 우리가 람머스가 더 셀지 잭스가 더 셀지 좀 애매하다고 했잖아요. 이럴 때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자, 장갑 연운이 하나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아이템 좀 이상하고요. 자, 많이 이상합니다. 자, 우리가 딜템이 두 개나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곡궁 처리가 애매한 시점에서 즈로 차원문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자크를 한 번 더 활용해 주고요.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그러니까 어차피 싸움꾼 기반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잭스를 쓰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사원짜리가 나오면 사원짜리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두 번째 증강체에서 실버가 나온다? 대격변 같은 거를 노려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증강체 노릴 거는 자동방어체계 왕관 하나, 뒤집개를 주는 그런 증강체 하나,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대격변. 자, 이 정도까지만 생각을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 원짜리 영웅 증강체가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카밀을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육 레벨은 찍어주면서 블리츠 한 마리 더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설계 자체를 바꿔야 되는데 원래 카밀을 버리고 소라카를 쓴다고 했지만 곡궁 망토 장갑이 있는 상태에서 카밀에 관련된 증강체가 나왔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곡궁 망토 장갑을 인피, 피바라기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비에프만 챙겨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비에프를 먹지 못한다면 조끼를 갖고 오면서 거인의 결의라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카밀이 좀 잘 나오는 편이고요. 자, 카밀을 키울 거기 때문에 비에고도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우리가 진작에 생각해 놓은 거 아이템을 소라카한테 맞춰놨지만 갑자기 카밀로 바뀌었어요. 자, 그럼 이제 쌍캐리로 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카밀을 키울 거라면 무법자를 키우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르블랑이 삼성이 찍히지 않는다면 르블랑템을 비에고한테 넘겨주는 것도 방법이 될 거예요. 자, 지금 무법자가 겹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지금 상대방과 겹치긴 겹치지만 여기는 애니 증강체를 먹으면서 탈론한테 지금 지팡이템을 준 다음에 육 레벨을 찍었다는 거는 여기는 이제 비에고 캐리로 갈 확률이 큽니다. 자, 일단 비에프가 남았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순위가 너무 높습니다. 자, 비에프를 뺏기게 된다면 그나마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이온 충격기 아니면 정의의 손길 같, 같아요. 그래서 비싼 연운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카밀 좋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카밀을 삼성을 찍는 플랜으로 바꿨으니까 이코스트 삼성을 찍는 운영 육 레벨 오십 킵으로 삼성을 찍으면 됩니다. 자, 조금만 더 돌리겠습니다. 자, 일단 르블랑 이성. 어, 탈론 나왔죠? 자, 제가 더 돌린 이유는 무법자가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탈론을 찾기 위해서 사십 원까지 써봤습니다. 일단 조금 늦었고요. 자, 일단 지금 당장은 아이템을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아이템이 인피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장갑을 좀 아껴놔야 돼요. 자, 탈론이랑 자크랑 바꿔주면서 무법자를 넣어주고, 자, 지금 이 상태로 이제 삼성을 찍고 칠 렙 팔 렙 넘어가면 끝입니다. 자, 카밀 여섯 마리. 자, 조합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조이까지 잡고 넘어갈게요. 자, 상징이 나오는 여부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자동 방어 체계에 상징이 나오면 사에서 육 자동, 자, 무법자면 육 무법을 갈 수도 있고요. 자, 황소부대가 나오면 사에서 육 황소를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동 방어 체계 문장을 먹었기 때문에 사자동이 들어간 거지 아니었으면 자동이 빠졌다는 뜻입니다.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자, 비에고. 비에고가 이렇게 잘 나온다면 르블랑 삼성을 찍기 전에 그냥 아이템을 갈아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판은 카밀이 좀 잘 나왔으니까 육 레벨 오십 킵으로 갔는데, 자, 만약에 카밀이 겹쳐요. 그래서 삼성을 찍을 수 없는 상황이 나왔다면 그냥 빨리 레벨업을 해서 비에고를 키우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잘 나왔으니까 계속 오십 원까지 쓰는 거고요. 자, 유닛을 잡을 때는 조이를 쓰고 있으니까 에코도 같이 잡는 게 좋아요.
군요.
자, 르블랑 잘 나오고 있죠? 자, 이러면 거인의 결의를 줄 수밖에 없고, 자, 비에프가 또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 자, 조금 애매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증강체를 본 다음에 피가 사십삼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삼성을 찍어야 돼요. 자, 사실 지금 상황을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맞을 때도 굉장히 세게 맞고 있고요. 자, 벌써 피가 이십팔입니다. 자, 이건 그냥 황소부대 문장을 바로 먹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고민할 시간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번엔 자동방어 체계가 돈을 주는 그런 특성이다 보니까 버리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여기가 시간이 좀 많은 상태라서 빨리 찍어야 되고요. 자, 조이 같은 건 삼성 안 찍겠습니다. 자, 나올 때까지 가야 돼요. 자, 탈론이성. 조이밖에 안 나오죠?
내가 좀 거칠어.
자, 카밀. 어, 일단 카밀 찍혔습니다.
풋내기들은
자, 황소부대 문장을 먹으면서 좀 조합이 애매해졌어요. 자, 일단 조이를 팔고 이자를 챙겨주면서, 자, 황소부대 문장은 이제 카밀이 삼성이 붙었으니까 얼른 아이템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피를 기다린다고 했지만 기다릴 피가 없어요. 정의의 손길 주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근본템이 들어간 게 아니라서 일 등을 하는 게 되게 어려울 겁니다. 생각보다 카밀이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칠 레벨, 팔 레벨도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순위 방어를 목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탐색해봤을 때 오른쪽에 많이 있는 걸 봤죠? 자, 일 초 남았을 때 카밀 위치를 옮겨주고요. 자, 황소 상징을 먹었으니까 이번 우리 조합은 칠 레벨 때 에코, 팔 레벨 때 애니나 알리스타 같은 게 들어가면서 사황소까지 갈 것 같아요. 자, 미리미리 생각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애니 한 마리, 에코 두 마리를 잡아놓고 있는 겁니다. 자, 카밀 삼성 혼자서 조금 이겨줄 수 있는 라운드는 한 오 스테이지 초반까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때는 팔 레벨을 찍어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우리가 먹을 거는 비에프를 갖고 오면서 피바라기, 아니면 지팡이를 갖고 오면서 이온 충격기, 둘 중 하나밖에 없네요. 자, 비에프가 또 없습니다. 자, 이거 지팡이로 갈게요. 자, 카밀 혼자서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보석 건틀렛, 정손, 이온 충격기가 있는 상태라서 비에고랑 같이 쌍캐리로 가면 어느 정도 될 겁니다. 자, 에코를 먼저 넣을 것이냐 아니면 사황소를 먼저 넣을 것이냐인데 이번에는 탱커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에코를 먼저 넣어줄게요. 자, 이거 딜량 보니까 르블랑 구백밖에 안 나왔어요. 그냥 갈아주겠습니다. 자, 이온 충격기까지 세 개 다 그냥 비에고로 줘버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사황소 같은 경우 애니를 쓰는 것보다는 알리스타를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방패에다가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엔 또 비에고가 아무것도 못했네요. 그러니까 비에고가 진짜 아쉬운 게 뭐냐면 어쩔 때는 굉장히 세고 어쩔 때는 아무것도 못해요. 자, 이거는 르블랑 팔지 않았으면 이겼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일단 알리스타 나왔으니까 사주고요. 자, 나머지 황소 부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르블랑 삼성을 보는 플랜을 그렸기 때문에 황소 부대를 애니를 넣어주면서 주문 투척자를 받으려고 했는데 르블랑 아이템을 넘겨줬으니까 더 이상 주문 투척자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맞춰야 됩니다. 자, 일단 많이 잡았고요. 아니다. 여기 너무 잘 컸다. 자, 여기 말이 안 되네요. 선이 조이에다가 애니 삼성이면은 저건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비에고가 이성작만 좀 빨리 나와준다면 순위방어는 거의 됐다고 볼 수가 있는 상태고요.
이거 원 어딜 가나 초짜를.
자, 이제 더 이상 딜템을 만들 게 없다 보니까 솔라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팔 레벨 찍고, 자, 알리스타 들어가고요. 자, 소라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아이템이 없어요. 자, 페어가 잡히긴 잡혔지만 그냥 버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성작부터 어, 피들스틱. 자, 일단은 피들스틱 자리가 없습니다. 자, 동물특공대는 요즘 굉장히 안 좋아요. 심지어 여기가 미스포춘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더 이기기가 쉬울 겁니다. 자, 배치도 제가 이겼고요. 대신에 여기가 이성작이 잘 돼 있습니다. 거기다 문장도 두 개나 있다. 전체적으로 되게 시너지 부분이 잘 풀린 것 같아요. 자, 이거 이겼죠? 자, 일단 피들스틱 살 수는 있으니까 잡아놓겠습니다. 어? 자, 피들 페어. 자, 지금 누누랑 잔나도 같이 나왔는데, 자, 이거 어차피 자동방어 체계가 돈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자동까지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블리츠 르블랑 팔게요.
나는 로봇이다.
차라리 누누까지 넣으면서 황소랑 무법자는 유지를 해주고 마스코트랑 value를 올려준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자, 그런 느낌이 더 센 것 같습니다. 자, 물론 해커를 이용해서 카밀이 뒤로 뛰어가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자, 그것보다 value가 올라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쵸? 훨씬 셉니다. 아까는 겨우겨우 이겼다면 지금은 되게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그러니까 방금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왜 바꿨는지. 자, 순식간에 오 등까지 왔습니다. 자, 일단 에코 이성 붙었고요. 자, 비에고 일성으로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르블랑이 빠졌으니까 더 이상 조이도 필요가 없죠. 조이도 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성작을 하는 건데 되게 안 붙네요. 자, 솔라리 때문에 잔나를 쓰기도 되게 애매합니다. 자, 알리 이성 붙여주고 이러면 피들스틱을 그냥 두 마리 쓰시면 돼요. 자, 자동 넣고요. 자, 이게 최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게임이 조금 말렸을 때 어떤 식으로 버텨나가는지 그런 부분을 지금 가르쳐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이길 가능성을 올리는 것 뿐입니다. 자, 이거 이겼죠? 세트 삼이라 굉장히 잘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겼습니다. 자, 이러면 삼 등까지 온 거예요.
자, 일단 황소 상징이 있긴 있습니다. 자, 근데 황소 상징이 지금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우르곳이 사기니까. 자, 피들스틱 두 마리니까 우르곳 자리 있고요. 드디어 비에고 붙었습니다. 우르곳이 아이템을 잘 뜯어오면서 피들스틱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자, 일단 여기 배치가 되게 <laughs> 퍼져 있어가지고 누굴 맞추는 게 되게 애매한 상태입니다. 자, 심지어 선의 덱들은 마나통이 되게 작기 때문에 침장을 맞춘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효율이 나오진 않아요. 자, 그냥 많이 맞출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한 턴 버틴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이 등까지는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진짜 아무리 말려도 빨리빨리 생각해낼 수 있다면 이렇게까지 풀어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나의 슬래시 춤을 받아라.
내가 좀 거칠어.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말고는 할 게 없어요.
근중은
자, 비에고가 막타를 잘 쳐주는 기도, 그거밖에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도 우르곳 스킬 잘 들어갔고요. 비에고도 아직 건재합니다. 와, 조이 못 잡아가지고 살짝 위험했는데 조이가 지금 탈론 잡았어요. 탈론이. 일단 한 턴 버텼고요. 자, 육 스테이지부터는 피 십사면은 거의 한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직 몰라요. 쉽게 못 집니다. 자, 템 바로 까주도록 하고요. 자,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이거는 총검을 먹는 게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도장을 먹었을 때 줄 수 있는 유닛, 그나마 누누밖에 없긴 해요. 근데 지금 누누가 들어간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 게 없습니다. 자, 비에고 삼성 같은 건 지금 안 됩니다. 자, 누누 페어.
나는 로봇이다.
자, 총검 주면서 침장 저격하고요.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차라리 총검을 주면서 비에고가 죽을 것 같은 거 한번 버텨준다, 그런 느낌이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제가 골랐습니다. 자, 이번에 비에고 막타 잘 치고 있고요. 어, 이러면 이겼습니다. 자, 총검으로 피흡 야무지게 했고요. 자, 진짜 몰라요. 우르곳까지 페어. 이거 진짜 이성 다 붙으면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자, 르블랑 삼성. 자, 저렇게 노템인 르블랑 삼성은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덱들을 할 때 피들스틱 우르곳을 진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어떻게든 쓰려고 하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얘네들은 너프를 먹어도 먹어도 사기입니다. 자, 이번에도 배치가 나쁘진 않습니다. 자, 비에고가 지금 막타를 잘 못 치긴 했는데 아직은 몰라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소라카 밤끝 뺐고요. 졌네요. 자, 일단 살긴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비에고가 딱 이게 문제예요. 오, 일단 피들스틱 이성. 자, 이거 침장 바꿔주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급해가지고 피들스틱을 가운데에 배치하는 바람에 솔라리가 저기 들어갔는데, 자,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피들스틱이 궁을 좀 빨리 쓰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들스틱이 가운데에 있으면서 솔라리를 받다 보니까 궁을 쓰는 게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솔라리를 포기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이긴다? 오, 좋습니다. 자, 피들스틱 이성 좀 달라요, 느낌이. 자, 여기서 만약에 우르곳이나 누누 같은 게 있었으면은 진짜 몰랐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인피를 하나 갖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피들스틱이 굉장히 센 걸 확인을 했으니까 자, 피들 치명타를 터트리게 해주는 거고요. 자, 이거 질문 아직도 많은데 보석 건틀렛이나 인피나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에 치명타가 터지게 해준다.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상대방이 신드라가 또 이성이 붙는 바람에 침장은 신드라를 맞춰주는 게 좋고요. 여긴 너무 잘 붙었습니다. 근데 자, 신드라만 일성이었어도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신드라 이성은 쉽지 않아요. 자, 차이가 굉장히 심한 유닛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번 판은 비에고가 궁을 굉장히 잘 썼습니다. 자, 한 번 더 버텼네요. 자, 일단은 나온 건 없고요. 아, 이거 진짜 신드라 이성만 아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성, 이성 차이가 왜 크냐면 신드라 스펙이 세진다기보다는 체력이 올라가니까 비에고가 막타를 못 칠 확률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자, 우르곳은 소라카를 저격할 수밖에 없는 게 소라카한테 비에고가 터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터졌네요. 자, 게임 말린 것 치고는 이 등까지 왔으면서 거의 이길 뻔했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하고요. 자, 이번 판의 핵심은 자동방어 체계 쪽의 여러가지 덱 구성 중에 어떻게 판가름을 했는지가 가장 중요했고, 자동방어 체계를 언제 내려줬는지 여기가 핵심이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